네, 할렐루야. 아, 아, 우리 함께 이렇게 모여서 우리 찬양하니까 너무 좋고 또 우리에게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아, 우리가 좀 이, 아, 귀한, 아, 참 너무 아, 바쁘고 귀, 아, 참 분주한 시간이고 또 코로나로 참 아, 저희들 마음이 참 쉽지 않은 그런 아, 시간 가운데 있는데 아, 저희가 주님을 참 바라보고 또 아, 찬양할 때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또 큰 힘과 또 소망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고 우리 옆에 있는 분들 좀 한 번씩 좀 격려하는 의미에서 한 번씩 좀 바라보시면서 우리 좀 격려해 주시고 인사해 주시고 손을 흔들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 오늘 함께 여러분들하고 나눌 말씀은요, 우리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어, 제가 말씀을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로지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십시오. 그리하여 내가 가서 여러분을 만나든지 떠나 있든지 여러분이 한 정신으로 굳게 서서 한 마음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함께 싸우며 또한 어떤 일에서도 대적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소식이 나에게 들려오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오늘 어, 여러분들하고 우리 잠깐 나눌 말씀의 제목은요, 아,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살라라는 제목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살라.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살라. 아, 오늘 이 바울 서신 가운데 하나인 이 빌립보서는 아, 빌립보 감옥에서 아, 사도 바울이 아, 감옥 밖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 지금 격려하면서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 어, 특별히 사도 바울은 아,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살라고 그들을 격려하고 있죠. 아, 여러분, 세상에는 어, 자기의 신분에 합당하지 않게 행동하는 사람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아, 참 국민을 사랑하고 섬겨야 할 대통령이 여러분 참 자신의 그 권력과 사욕 때문에 여러분 재산을 참 아, 그 국가의 재산을 가로챌 뿐만 아니라 국민을 학살하고 또 국민은 또 이로 말미암아서 얼마나 큰 고통을 겪었습니까? 또 미국에 있는 대통령뿐만이 아니라 여러 나라의 대통령들이 참 성적인 스캔들로 인해서 여러분 참 국민들의 많은 분노를 가져온 소식들을 우리가 또 많이 듣게 되죠. 여러분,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사회적으로 참 저명하다고 하는 그 알려진 사람들이 가끔가다 참 우리에게 좀 안타까운 소식들을 들려줄 때마다, 참 숨겨진 일들이 드러날 때마다 참 우리의 마음에 큰 실망과 여러분 분노를 아, 아, 참 일으킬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의 신분에 합당하게 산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아, 오늘 사도 바울이 아, 오늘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하는 말씀은, 아, 그 그리스도인들에게 경-, 권고하는 말씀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살라, 그리스도인으로 합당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라고 아, 격려하고 있죠. 여러분, 이곳, 아, 이 말씀에 보면 특별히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살라고 그리스도의 복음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다, 바울은 어, 어, 지금 다른 복음을 얘기하지 않고 그리스도의 복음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리스도의 복음이라고 얘기할까요? 그냥 복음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그러면 이게 다른 복음이 존재했단 말인가요? 아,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당시 일 세기 때는 아, 그리스도의 복음보다 훨씬 알려진 복음이 당시 사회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복음이라는 단어, 여러분 우리는 좀 성경에서 많이 듣고 또 교회에서 많이 듣는 단어지 않습니까? 이 복음이라는 단어의 헬라어 원어는 유앙겔리온이라는 아, 단어입니다. 이 유앙겔리온의 원어적인 의미는 기쁜 소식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아, 우리 이, 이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는 우리는 그 기독교 용어인 것 같지만 사실은 기독교의 성경에서 사용되기 전부터 아, 사용된 당시 로마 사회에 이미 퍼져 있는 기독교 용어가 아니었습니다. 좀 놀랍지 않습니까? 아, 당시 로마인들이 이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를 아, 사용했는데요. 어떤 경우에 사용을 했냐면 왕의 아들이 타, 예, 태어났을 때, 또 왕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을 때, 또 왕이 그 왕의 등극을 하고 대관식을 하고 왕의 통치가 시작될 때 로마인들은 유앙겔리온, 이 복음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여러분, 복음이라는 뜻은 기쁜 소식, 복된 소식이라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로마 당시에 이미 아, 참 이 왕의 탄생이나 왕의 승리나 또 전쟁의 승리나 왕의 등극을 알리는 아, 그런 상황에서 그들은 아, 참 아, 왕이 그 보좌에 앉아서 왕이 이 나라를 통치하기 시작했을 때 그들은 전령을 보내가지고 전국을 다니면서 바로 이 유앙겔리온, 복된 소식을 알리기 시작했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아, 유앙겔리온, 복음이라는 단어의 의미입니다. 이 성경을 기록한 사람들이 어, 당시에 이 이미 로마인들이 사용했던 단어인 이 유앙겔리온, 이 복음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그들은 하나님이 왕으로 이 땅에 오신 그 소식을, 복된 소식을 바로 온 세상에 바로 기록을 통해서 또 이 복음을, 복음이라는 용어를 사용해서 참 이 복음을 전파했었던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로마 제국의 당시에 거하고 있었던 사람은 사람들은 이 복음이라는 단어, 유앙겔리온이라는 단어를 딱 들으면 그들은 순간적으로 딱 떠오르는 건 지금 아, 이 사람들이 전하는 소식이 왕에 대한 소식이구나 하고 그들은 벌써 감을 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도, 사도들이, 예수님의 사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고 이 기록한 것을 읽는 당시의 사람들은 벌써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왕으로 오신 이 왕에 대한 소식이구나라고 생각하면서 이 왕이신 예수님이 메시아로 오셔서 이 땅에 다스리기 시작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그들은 느-, 어, 감을 잡을 수 있었고 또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복음은 아, 로마 황제가 다스리는 제국에서 이런 새로운 왕의 승리와 통치를 전하는 소식이었을 뿐만 아니라 또 로마 제국을 허물고 시작되는 이 새로운 나라, 그것은 바로 아, 당시에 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이 땅의 통치자로 왕으로 오셨다는 소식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이죠. 그것은 세상 나라와는 다른 하나님의 나라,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나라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빌립보라는 도시는 로마의 식민지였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이 복음이라는 단어는 로마 제국의 복음이라는 뜻으로 사용된 이 정치적인 용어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로마의 복음이 추구했던 여러분 세계관과 가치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추구했던 세계관과 가치관과 아주 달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로마의 복음이, 당시에 로마의 복음이 추구했던 그 가치관은 어떤 가치관이었습니까? 바로 세상에서, 이 땅에서 힘이 있을 때 그들은 가장 행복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실력이 있고 그다음에 부를 쟁취하기 시작했을 때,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경쟁에서 이기기 시작할 때 그들은 승리하는 삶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명예가 중요했고요. 그리고 원수를 향해서 복수하는 것이 그들의 가치관이었습니다. 세상의 안정됨을 취하는 것, 그리고 사람들을 위해 군림하는 것, 그리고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 그 다음에 권력을 지는 것, 지니는 것, 그 권력을 가지고 폭력을 행사하고 사람들을 위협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로마의 복음이 그 당시에 추구했던 가치관이었고 가장 위대한 가치관이었습니다. 여러분, 그것과 반대로 그리스도의 복음이 추구했던 가치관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사랑이고 용서고 평화고 그리고 자비이고 겸손이고 그리고 순복하는 것이고 순종하는 것이고 섬기는 것이고 오래 참는 것이고, 이것은 당시의 로마의 가치관과는 너무나 다른 바로 그리스도의 가치관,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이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로마의 복음과 그리스도의 복음은 서로 양립할 수 없는, 동시에 존재할 수 없는, 서로 충돌이 될 수밖에 없는 가치관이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런 상황 가운데 있었던 빌립보 교인들은, 여러분, 그들은 참 로마의 복음 속에 살아가면서 얼마나 그 로마의 가치관에 눌려서 살고 있었습니까? 그들은 식민지였고 로마 정치의 굴림 속에 그들은 나라를 잃고 폭력을 행사당했고 죽임을 당했고 살해당했고 부당한 취급을 받았고 나라를 빼앗겼고 그들은 원치 않는 세금을 강탈당해야만 했던 그런 고통 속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 당시 이 빌립보 도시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은 이후에 그들의 삶에는 바로 이런 로마의 가치관으로부터 눌려있던 삶에서 그들은 정말 소망을 갖기 시작하고 자유를 얻기 시작하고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참 사랑을 그리스도의 복음을 만났을 때 그들은 경험하기 시작했고, 세상에서 내놓을 수 없고 실패했다고 생각됐던 그들을 그리스도의 복음은 그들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 얼마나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시는지, 그들을 향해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지를 깨닫게 하기 시작하고 그 참 사랑으로 그들 안에 참된 소망과 자유함을 경험하게 됐던 것이죠. 여러분, 그런 그들에게 그들은 많은 고난이 있었지만, 그리고 사도 바울 자신도 그 고난 속에서 감옥에 지금 갇혀 있지만, 사도 바울은 위축되어 있는 수많은 당시 빌립보 성도들에게 감옥에서 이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의 말씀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러분은 오로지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사십시오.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으로 사십시오. 그리스도의 복음이 주시는 그 자유함을 놓치지 말고 그 복음이 주는 놀라운 회복과 능력과 소망 가운데 계속해서 살아가십시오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그들을 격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 속에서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가치관과 여러분 이 땅에서 추구하는 행복의 가치관, 여러분 이런 모든 것들을 바라보면서 때로는 우리에게도 유혹이 되고 때로는 우리도 그것을 취해야 된다고 생각되어서 우리도 열심히 취하려고 하지만 참된 것을 우리는 모든 것들을 성취하지 못하고 또 때로는 우리 자신의 실패자로 여겨지면서 우리는 얼마나 낙심 가운데 위축되면서 하나님이 나를 향한 계획은 무엇인가 의심하면서 여러분 절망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경험했지만 우리는 여전히 이 땅에 있는 그 파워에 눌려서, 이 땅에 있는 세상의 가치관에 눌려서 참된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을 우리는 누리면서 자유함 가운데 살지 못하고 오히려 여전히 세상의 가치관에 눌려서 패배한 자처럼 기쁨 없이 무기력하게 살아가고 있는 오늘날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가운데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소망하건대 우리 가운데 그런 우리가 있기를 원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는 오늘 사도 바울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으로, 그 참된 놀라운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는 참된 사랑과 자유함을 경험한 사람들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복음의 능력과 자유함에 당당하지 못하게, 그 능력 가운데 살아가지 못할 때 우리는 로마의 복음에 여전히 눌려서 살 수밖에 없고 세상의 복음에 눌려서 우리 무기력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자유케 하시길 원하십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복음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의 복음은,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리스도의 복음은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을 창조하셨는데 그의 인간은, 하나님이 창조한 인간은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그 인간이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거절하고 자기 인생의 주인을 자기가 자기 자신이 된다고 여기면서 살기 시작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거절하고 떠난 그런 죄 가운데 있었죠. 그런 우리를 주님께서는 구원하시기 위해서, 다시 하나님이 주인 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그 죄의 대가를 치르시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대신 생명의 영을 주시사 우리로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을 주인 삼는 삶으로 살도록 도와주셨죠. 여러분, 이 로마의 복음과 너무나 다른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을, 이 기쁜 소식을 의미하는 것이죠. 바로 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제 다음 주면 우리는 크리스마스입니다. 이 크리스마스 시즌이 바로 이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우리를 자유케 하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왕 되시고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음을 선포하는 것이죠. 사랑의 왕으로, 겸손의 왕으로, 평화의 왕으로 참 우리에게 참된 복음을 능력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도 바울은 참 놀라운 아, 그의 삶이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정말 놀라운 그 개인적인 삶의 변화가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저는 로마서 사도 바울의 서신들을 바라보면서 아, 참 놀라운 그 사도 바울이 이 복음에 합당한 아, 자신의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삶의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일 절에 보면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그가 고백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하심을 받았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는 자기 자신을 소, 소개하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택함을 받은 사도다라고 그는 자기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빌립보서 일 장 오 절의 말씀에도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에서 너희와 교제하고 있다, 복음 안에서 너희와 교제하고 있다고 얘기하고, 칠 절에 봐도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되기 원한다. 자기 자신이 이 복음을 변명하고 변호하고 확정하는 그 사역 가운데 자기의 삶을 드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십이 절의 말씀에도 보고 보아도 나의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의 진보가 되기를 원한다고 얘기합니다. 자기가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 그 상황이 오히려 복음의 진보를 이루는 그런 고난이 되기를, 자신이 경험하고 있는 고난을 통해서 복음의 진보가 나타나기를 원하는 그런 간절한 소망이 있죠. 십육 절에도 내가 복음을 변명하기 위해서 세우심을 받았다 고백합니다. 변호하기 위해서. 이십칠 절의 말씀에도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얘기했고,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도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였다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고, 여러분 복음을 변명하고 복음을 확정하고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고 힘쓰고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의 진보를 위해서 그는 고난도 무릅쓰고 고통도 감수하고 할 수만 있다면 그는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았고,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쳐서 복종하는 삶을 살았던 것이 사도 바울의 삶이었던 것을 우리는 그의 서신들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복음을 처음 경험한 바울이죠. 바울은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경험하고 그의 삶에 얼마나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까? 그의 인생에, 인생에 놀라운 변화가 생겼는데요. 그 복음으로 인해서 그가 구원을 얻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그러나 거기에 그치지 않고 오히려 이 복음이 바울의 인생의 목적이 되기 시작하고 바울이 살아가는 이유가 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삶의 중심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복음으로 인해서 바울이 놀라운 축복을 경험했지만 그 이후에 바울은 오히려 복음을 위해서 살게 되는 삶, 복음을 위해서 자기의 인생을 드리는 삶, 복음의 진보를 위해서 사는 삶, 오히려 복음이 그의 인생의 목적이 되고 자기가 살아갈 인생의 이유가, 삶의 이유가 되고 삶의 중심이 되었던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오히려 복음으로 인해 그냥 혜택만 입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복음이 바울 자신의 인생보다 더 큰 주제가 되었다는 것이죠. 처음에는 복음이 그의 인생을, 인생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 같았지만 이제는 그의 인생이 복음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가 발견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을 위해서 존재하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는 것처럼 복음으로 인해서 그가 참된 자유함과 구원을 누렸지만 이제 그는 복음을 위해서 존재하는 인생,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인생, 복음을 위해서 헌신된 인생이 되어버렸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음을 주신 하나님의 이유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인해서 참된 생명을 누리시게 됐다면 이제 그 복음을, 그 복음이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되고 우리의 삶의 이유가 되는 그런 놀라운 축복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신 이유입니다. 바로 복음의 핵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만났다면 이제 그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삶이 우리 속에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참된 복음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은 그냥 있을 수 없다는 것이죠. 그 복음은 우리를 변화시켰을 뿐만 아니라 이제 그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라고 우리를 초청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복음을 믿는다 하면서 복음의 놀라운 역사들을 우리가 경험하면서도 여전히 우리 자신을 벗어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전히 우리 자신에게 갇혀있고 여전히 이기적이고 여전히 나의 축복만을 바라보고 있는 우리 자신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관심이 그렇고 또 우리의 기도의 내용들을 살펴보면 우리가 얼마나 그것에 정말 집중되어 있는지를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이십칠 절의 말씀에 우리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좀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복음이 우리의 수준으로 전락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수준이 복음의 수준으로 우리의 믿음이 맞춰주는 그런 삶이 돼야 우리는 정말 참된 복음을 추구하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수준으로, 자신의 필요로 복음의 수준을 전락시킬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더 크게 우리를 향한 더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 세상의 가치관에 맞게 복음을 전락해서는 안 됩니다. 이 세상에서의 성공과 이 세상에서 잘 되기 위해서 축복받기 위한 복음이 아니라 우리는 그 복음의 본질을 우리는 깨닫고 그 복음이 요구하는 삶, 복음이 우리를 이끌어가는 삶, 더 크고 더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으로 우리가 따라가는 우리의 인생이 그런 인생이 되기를 주님께서 원하십니다. 여러분, 특별히 오늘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 어, 특별히 한 가지만 어떻게 우리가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는지를 한 가지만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오로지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십시오. 그리하여 내가 가서 여러분을 만나든지 떠나 있든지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이 지금 감옥에 갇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내가 가서 여러분을 만나든지 아니면 떠나 있든지, 내가 함께 있을 때든지 함께 없을 때든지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십시오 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얘기합니까? 복음의 삶의 일관성을 얘기하는 것이죠. 믿음의 일관성, 복음의 일관성을 우리가 말씀해 주시고 계세요. 그것은 어떤 상황이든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어떤 일이 있든지, 내가 너희를 떠나 있으나 함께 있으나, 사람들이 볼 때나 아닐 때나 상황이 어려울 때나 좋을 때나 consistent하게, 일관성 있게 지속적으로 우리는 믿음의 삶을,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이야말로 참 우리의 이 믿음의 일관성을 훈련해야 할 때라고 믿습니다. 참 코로나로 우리가 참 어려운 시간 속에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어렵고요, 상황적으로도 어렵고, 정신적으로도 어렵고, 교회도 어렵고, 사회도 어렵고, 어렵지 않은 사람이 없는 시기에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빌립보 교회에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상황이든지 떠나 있으나 함께 있으나 갇혀 있으나 갇혀 있지 않으나 우리는 복음의 일관성을 가지고 일관되게 consistent하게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께서 원하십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에 지금 계속해서 훈련되어야 할 시간이고, 그 훈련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어려운 시기입니다. 우리에게 많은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그러나 변함없으시고 신실하신 그 주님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도 이 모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신실하게 주님을 따라가고 붙들고 고백하고, 아무리 상황이 어렵고 아무리 상황이 좋아 보이지 않을지라도 신실하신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신뢰하면서 우리도 그분을 향해서 신실하게 바라보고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이 저와 여러분의 놀라운 소망의 주님이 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 함께